자, 이제 곧 무대인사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핸섬가이즈 연출한 신인감독 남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여러분. 어, 저희 영화 보고 많이 웃으셨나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보셨다시피 저희 영화 좀 특별한 영화고요. 특별한 만큼 여러분들의 어떤 응원과 지지가 많이 필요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재밌게 보신 만큼 어, 주변 분들한테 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오늘 일요일 저녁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희준입니다. 여러분 아직 안 가셨군요. 감사합니다. 공무도 같이 왔어요. 네, 여러분 지금 영화 예매율 일 위가 어떤 영화인지 아십니까? 네, 인사이드 아웃입니다. 우리 사람 나오는 영화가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가족분들, 친지분들한테, 친한 친구분들한테 이 영화 너무너무 재밌다고 많이 추천해 주실 거죠? 네! 거짓말! 네, 꼭 추천해 주세요. 여러분 건강한 여름 되시고 어, 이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핸섬가이즈에서 용준 역할 연기한 빈찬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아, 우선 그, 아, 네. 마지막이라. 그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꼭 주변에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만약에 재미없게 보셨으면 그래도 재밌다고 홍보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너무 좋다.
네, 안녕하세요. 미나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여기 이 관 분위기 좋네요. 영화 보는 내내도 웃음이 많았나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퍼뜨려 주시고요. 또 여기까지 직접 와주셔서 저희 핸섬가이즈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병주 역할 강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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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어, 너무 좋아요. 네. 아, 죄송합니다. 그만, 그만 까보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무더위를 날려줄 시원한 영화 핸섬가이즈 홍보도 시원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라이자 염소 일 호를 맡고 있는 박정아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저희 핸섬가이즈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보고 나서 후회하지 않으셨죠? 네! 너무너무 만족스러우셨죠? 네, 대답하신 모든 분들이 주변의 모든 분들께 홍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래오래 보고 싶으니까 저희 영화 백만, 이백만 갈 수 있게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빈 역할 연기한 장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천만 원 주고 부적을 사왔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저희 영화 재밌다는 소문 많이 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지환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죠? 아, 그럼 이 기분 그대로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영화 정말 너무 재밌는 영화라고 꼭 좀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좀 어느 정도 재미없었어도 좀 과대포장해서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 귀한 주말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돌아가시는 길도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아기 뱃살 이성민입니다. 음, 어, 여러분 덕분에 너무 행복한 무대 인사하고 있습니다. 진짜 빈자리 없이 꽉 채워주셨네요. 어, 덕분에 저희 영화가 그 올여름을 책임질 수 있는 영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쪼록 그렇게 되게 많은 소문 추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제일 구석에 계신 분이 계신데 저 안쪽에 기둥이가 강기둥이 갖다 드릴 거예요. 예. 어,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잠깐 영상 멈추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